예.
이 부동산이 꼰대들이 양산한다고 봐요. 이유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빠세 초대석. 제가 살짝 흥분을 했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분을 모셔가지고요. 살짝 떨리기도 하고 막 그러네요. 한 연령층만이 아니라 거의 모든 연령층을 다 아우르는 공통적인 관심사를 정말 부동산이라는 주제로 재미있게 풀어주셨던 그런 책입니다. 제목이 바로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3부작의 작가이신 송희구 작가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빠숑님.
아유, 제가 영광이고요. 아, 살짝 떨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떠세요? 이 3부작을 다 끝내셨잖아요.
네.
감회가 어떠신가요, 일단?
정말 일기처럼 시작했던 일부가 카카오톡하고 이런 SNS상에서 약간의 이슈가 돼서 책까지 출간하게 되고, 그리고 이 3부는 정말 쓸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네.
저의 좀 아픈 과거도 있고 <laughs> 그리고 저랑 친했던 친구들조차 모르는 사실들도 이렇게 좀 썼거든요.
네.
그래서 쓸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용기를 내서 썼습니다.
그렇겠죠. 네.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큰 공감을 받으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런 비슷한 문제를 갖고 계셨던 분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또 힐링이 되고 하나의 또 어떻게 보면 <laughs> 치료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도 좀 굉장히 많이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분이 이렇게 깊고 풍부하고 넓고 다양한 경험을 하신 분이구나. 그런 것들을 알게 해주셨던 정말 좋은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이 책에 대한 얘기를 나누겠지만 아직까지 이 책을 접하시지 않은 분들은요. 블로그도 솔직히 있고요. 제 카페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이 책 하드카피입니다. 세 권을 다 사서 <laughs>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장담하는데 이 세 권을요 하루에 다 읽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laughs> 1권 첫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부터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농담을 한 게 아니라 정말 푹 빠져서 읽었거든요. 또 이 방송을 보신 분 중에서 송희구 작가님을 처음 뵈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저는 용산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고, 그리고 11년 차 현재 과장이고요.
<laughs> 예. 네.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한 11년 전부터 해왔고, 그리고 가끔씩 글도 쓰고 그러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궁금한 게 이제 이 김 부장이란 캐릭터 있잖아요.
네.
실존 인물입니까?
여러 그 분들의 어떤 포인트들만 따서 한 명으로 만든 거거든요.
예. 네.
근데 사실 우리가 꼰대라고 하면은 40대, 50대, 60대 이런 연령층만 생각하는데 사실 젊은 꼰대들도 되게 많아요.
네. 아.
네, 그래서 꼰대라는 게 나이가 많아서 시키는 것, 그게 꼰대라기보다는 뭔가 자기의 생각을 남에게 주입하려는 게 그게 꼰대라고 보거든요.
네. 아.
그래서 30대 중 20대에서도 저는 그런 미래에도 그렇게 닫힌 사고를 가질 사람들을 꽤 봤어요. 근데 어쩌면 저도 그럴 수 있다는 생각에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laughs> 아, 그러면은 꼰대가 아닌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laughs> 어떤 직업이나 그런 높낮이에 상관없이 그냥 다 자신의 솔직하고 그리고 자신이 다 맞는 것 같지만 이게 내가 틀릴 수도 있겠다라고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런 좀 오픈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게 좀 꼰대가 아니지 않나 싶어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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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꼰대들이 많이 생기게 된 좀 이유가 있을까요? 좀 작가님으로서 좀 관찰하셨을 거잖아요.
네.
이유도 생각해 보셨을 것 같고 인물 만드시면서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거는 빠숑님의 전문인 부동산 때문이라고 봅니다. 이 부동산이 꼰대들이 양산한다고 봐요.
예.
이유는 우리가 서울이라는 곳이 굉장히 급격히 성장했는데
아. 예.
그 인구를 받기 위해서 도입한 게 아파트거든요.
어.
근데 그 아파트를 짓다 보니까 굉장히 효율적인 거죠.
네.
그래서 아파트를 짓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몰리게 되었고 그래서 아파트를 더 많이 지은 겁니다.
음.
그래서 근데 문제점은 현재의 신축 아파트나 과거의 구축 아파트나 달라진 게 별로 없어요.
어. 네네. 네. 네.
달라진 게 있다면 주차장, 커뮤니티 뭐 이 정도거든요.
음. 어. 네.
뭐 복도식이 계단식으로 바뀌고 뭐 그 정도입니다.
그쵸. 예.
근데 실내 구조는 다 똑같아요.
네.
그리고 바깥 풍경도 맞은편 아파트를 본다는 것도 똑같고 뭐 단지 내 나가서 상가를 가고 상가에서 뭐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을 타거나 뭐 그런 생활 패턴들이 완전히 고착화됐거든요.
네. 음. 음. 그러네요. 예.
그래서 누구나 똑같은 풍경을 보고 똑같은 생활 패턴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똑같은 생각만 하게 된 거예요.
음.
저는 그게 문제가 있다고 보거든요.
아.
그래서 그 좀 다양한 어떤 구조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아파트를 똑같은 방식으로 짓다 보니까 결국에는 여기에 문제점이 있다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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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그게 이유는 저는 좀 싸고 빠르게 지을 수 있는 벽식 구조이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2편에 정대리의 목표가 트리마제 사는 거거든요.
음. <laughs> 맞아요.
근데 저는 그 트리마제를 그냥 멀리서만 봤지 가까이서 본 적이 없는데 한 번은 성수동 카페를 가면서 트리마제를 한번 지나가게 됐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laughs> 예. 예. 네. 그쵸.
네. 근데 그게 그래서 그 뭐 유튜브나 그런 걸로 내부를 보니까 아 정말 더 멋지더라고요.
음. 음.
내부에서 외부를 보는 게.
네네.
근데 그게 한강 풍경뿐만 아니라 거기 구조가 보면 이렇게 둥그렇게 곡선으로 돼 있어요.
음. 네네.
근데 거기에 기둥이 있더라고요.
그쵸.
근데 보니까 거기가 기둥식 구조더라고요.
아.
또 거기에 구조는 요즘 그 현대인들에 맞춘 주방과 거실이 하나가 돼서 이렇게 커브져 있는 그런 풍경을 같은 공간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더라고요.
음. 네네. 음. 음. 네.
근데 그게 가능한 게 저는 기둥식 구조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기둥식 구조는 좀 더 다양한 외관을 만들 수 있고 다양한 내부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그렇게 똑같이 이미 지어졌다 하더라도 뭐 리모델링 공사를 할 때도 일단 기둥만 남겨놓고 그 내부 구조는 얼마든지 자기 취향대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라고 봅니다.
그렇네요.
네.
그 진짜 음,
근데 문제점은 그 기둥식 구조가 공사비가 비싸다는 거죠. 그리고 공사 기간도 좀 더 걸린대요.
어,
그런데 예전에, 지금은 분양가 상한제가 있지만 예전에 뭐 허그에서도 규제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양가에서 어느 정도 이득을 갖기 위해서라도 그런 기둥식 구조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가장 싸고 심플한 방식인 벽식 구조로 이렇게 그냥 레고처럼 쌓아 올리는 겁니다.
음.
저는 그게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면은 일단 그 가격 통제하는 것들 폐지하는 게 좋겠네요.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정말 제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잠실을 가면 그 종합운동장이 있고 그리고 롯데월드 타워가 있잖아요.
네. 잠실 가면. 음, 맞아요. 예.
근데 거기 이렇게 멋있는 건축물이 있는데 그 사이에 그 잠실 아파트 엘리트 레파 그것들이 전부 다 똑같은 높이로 다 똑같이 있어요.
음, 네. 예.
근데 그게 좀 더 다양했으면 얼마나 멋있었을까, 잠실의 풍경이.
예.
네, 그게 좀 안타까웠어요. 그리고 또 기둥식 구조를 지어야 되는 이유는 사실 층간소음이 가장 커요.
<laughs> 예. 음. 아, 층간소음 맞아, 맞아.
네.
예.
근데 층간소음 때문에 막 살인사건도 일어나고, 예, 그리고 막 이웃들끼리 불미스러운 일이 꽤 많은데 층간소음에 유리한 구조가 기둥식 구조거든요.
맞아요. 지금도. 음, 음. 네.
그래서 이 정부에서는 기둥식 구조를 짓도록 계속 유도를 해야 됩니다.
음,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 국민들을 행복하게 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고 봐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새로 짓는 것들은 기둥식 구조로 무조건 지어야 한다.
음.
하지만 분양가를 좀 올릴 수 있게 해주겠다.
네.
뭐 그렇게 하던지 아니면은 기둥식 구조로 지으면 정부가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겠다.
네. 음. 음. 네.
이렇게 나오면은 네, 좀 더 서울이 예뻐질 것 같아요.
그렇네요.
서울뿐만 아니라 뭐 전국이 다 예뻐질 것 같아요.
지.
그래서 김 부장도 그런 지금 갇힌 사고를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게 사실 저는 환경 탓이라고 봅니다.
음. 음. 네네.
이 부동산 규제와 그리고 아파트는 이렇게 지어야 된다는 뭐 건설사들의 생각, 그리고 정부의 생각, 그리고 조합원들의 생각, 이런 것들이 약간의 좀 의식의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아. 네. 야, 생각해보니까 이제 김 부장의 꼰대는 김 부장도 어떻게 보면 희생양일 수도 있겠네요.
네.
사회가 만들어낸.
<laughs> 네.
본인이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게 이제 점수를 매기는 거잖아요. 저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도 점수 매기는 것들이고 허그의 분양가 통제도 점수 때문에 공무원들 정부에서 위에서 하라고 하니까 그 고가를 잘 받기 위해서는 그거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네. 네.
기간 내 임대 아파트를 몇 호를 만들어야 되고 빨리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그렇게 벽식 구조로 해서 찍어낼 수밖에 없었고 또 분양가 올릴 수가 없으니까 웬만한 건 다 빼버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이 좀 획일화되지 않았을까.
네.
그러니까 이제 나쁜 의미의 공무원처럼 됐던 것 같고 김 부장은 공무원처럼 회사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이 책에도 나오지만은 <clears throat> 그 위에 있는 상무님, 전무님 이게 계속 기회를 주시잖아요.
네. 네.
좀 새로운 일이고 창의적인 일을 좀 도전해보길 좀 기대를 하고 하기도 했고 그래서 새로운 보직을 주기도 했는데 그냥 예, 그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의적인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숙제를 내준 것들에 대해서 숙제만 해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리포터는 정말 잘 쓰잖아요. <laughs> 보고서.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서를 만드는 건 정말 잘 만드는데 그것은 포맷이 있는 것들이고 뭔가 창의적이고 좀 후배들을 이끌면서 좀 회사를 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새로운 액션 플랜 이런 것들은 짤 수 없었던 전형적인 꼰대 역할로 김 부장님이 나오시는데 그 원인은 바로 아파트였다.
<laughs>
아파트 규제였다. 라는 것들로 역시 작가님다운 정말 창의적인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환경이 사람을 만드는데 우리 지금 서울의 모습을 보면은 어떤 외국인이 서울을 그린 게 있는데 남산타워 하나 그리고 그냥 아파트들만 쭉 그려놨더라고요.
네. 네. 예.
그게 참 가슴 아팠어요. 약간 연세 드신 분들은 너무 높은 층에 살고 싶어 하시지 않으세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를 지을 때 어떤 35층 이런 거 제한보다는 그냥 전체 용적률만 맞추면 된다.
음.
이걸 해서 어떤 층은 50층, 어떤 층은 한 5층 이렇게 지으면은 되게 어떤 하나의 마을처럼 탄생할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지금은 예를 들어서 헬리오시티를 딱 보면은 헬리오시티 굉장히 좋지만 약간 요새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네.
좀 더 하나의 예쁜 한 단지가 하나의 마을 같은 느낌이 들려면 층도 다르고 어떤 외관도 좀 다르고 그렇게 되면은 더 도시가 예뻐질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김 부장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명품 좋아하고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허세 좋아했던 김 부장이 다 내려놓고 정말 낮은 사람들과 같이 좀 생활하는 모습들로 끝나긴 하거든요.
네.
예.
지금 현실에서 많이 벌어지고 있는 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깍듯이 모셨던 임원분도 어떤 중소기업에 취직하셔서 저한테 약속을 잡고 오셔서 저희 앞에서 발표를 하고 이런 모습을 보는 걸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음. 네. 음. 음. 어.
되게 잘 나가시던 임원분이었는데.
음.
근데 그분이 그 중소기업에서 임원으로 있다가 얼마 전에 또 그만두셨어요.
네.
그래서 그때 전무님이어서 아직도 전무님이라 부르는데, 전무님 이제 뭐 하실 거예요? 하니까 빵집 한번 해볼까라고 하시더라고요.
한번 해볼까?
네, 그래서 제발 <laughs> 이거 빵집이 사실 쉬운 게 아니잖아요.
음.
이게 빵 만드는 기술도 본인이 있어야 되고 그 제빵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말 몸소 체험한 사람들도 창업을 해도 쓰러지는 곳이 그런 카페 그런 빵집 이런 곳인데, 그래서 말리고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이, 지금 회사 월급이 전부가 아니다.
음. 음.
이것은 짧다 <laughs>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이 밖에서 나가서 개업을 하시면 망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네.
그 마치 이권의 정대리 부인이 카페를 오픈했다가 금방 망한 것처럼 그 망한 것에도 또 부동산적인 이유가 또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이게 이 책의 매력이 그런 것들 같아요. 그러니까 왜 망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그 부동산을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명쾌하고 아 그렇구나 그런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죠. 네.
네, 이런 동네 카페가 쉽게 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임대료 때문에 망하거든요.
음.
근데 임대료가 높다는 것은 사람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고 임대료가 낮은 곳은 사람이 없어요.
음. 네. 네네.
근데 임대료가 높은 이유는 1층에 대한 그 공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음. 음. 음.
지금 1층에 있는 어떤 상권을 보시면은 뭐 다 역 근처라든지 뭐 그렇게 있고, 그리고 가끔씩 요즘에 새로 생긴 어떤 무슨 길 이런 데도 1층에 상가가 들어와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근데 우리가 그런 빌라들이 모여 있는 곳을 걷다 보면은 1층에는 전부 다 주차장밖에 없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게 주차법을 맞추기 위해서 주차장을 넣었어요.
네.
근데 요새는 그 주차 최소 공간이 약간 커졌거든요.
음.
그래서 그 공간을 맞추려다가 세대수를 줄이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주차장 공간 때문에 이 주택 공급이 오히려 적어지는 거죠.
음. 네.
그리고 게다가 1층을 전부 다 주차장으로 쓰고 있으니까 1층 상권이 활성화될 수 없고 또 우리는 길거리 지나가면서 차밖에 못 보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뭐 용도 변경을 하든 뭘 하든 해야 되는데 주차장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1층에 대한 공급이 적고, 그래서 저는 이 주차법을 다 없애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그래서 1층을 다 상가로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봐요.
음. 음.
그러면은 무슨 길, 무슨 길 이런 게 훨씬 많이 생길 거거든요.
네.
그래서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동네에서 예쁜 카페를 갈 수 있고 뭐 예쁜 빵집을 갈 수 있고 이런 이게 돼야 좀 그 자영업자분들이 더 힘을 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음.
그 요새 건물을 매입하시는 분들이 그런 상가를 예쁘게 리모델링하는 작업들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이렇게 주차장법 때문에 어떻게 잘 하지도 못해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주차장법을 일단 없애고, 그러면은 그 좋아지는 게 일단 우리나라 전반적인 상가 임대료가 내려갈 거라고 봅니다.
네. 음. 아, 그러네요.
네, 1층에 가게를 쫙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특정 지역으로 몰릴 수 있지 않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러면은 동네 상권이 살아나고 한쪽으로 편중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주택 공급이 늘어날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네요.
네, 주차장법에 맞추지 않기 때문에 그 주택을 좀 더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여기서 그러면 주차장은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여쭤보려고 했어요, 지금.
네.
예.
근데 이거는 그 재개발이 어차피 불가능한 곳들이 있잖아요.
<laughs> 예. 네.
그런 곳은 그 블럭 전체에 지하 주차장을 파서 거기다 모든 차를 다 수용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근데 이거는 국가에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그렇죠. 예, 비용이 들어가는 거니까.
네. 네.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그 대규모 지하 주차장이, 공영 주차장이 생긴다면 일단 거리에는 차가 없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 빌라에서 자녀를 키우기 싫은 이유가 그 큰 것 중에 하나가 차 때문이에요.
그렇죠. 인도랑 차도가 분리가 안 돼 있으니까 사고도 실제 많이 나기도 하고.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일단 자녀의 안전, 어린아이들의 안전도 확보할 수 있고, 그리고 거기에 길거리를 다니는 분들도 차 없이 충분히 편하게 다닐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공용 주차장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지하철역처럼 엘리베이터나 뭐 계단으로 올라올 수 있는 입구들을 여기저기 만들어서 올라올 수 있게 하면은 훨씬 이 빌라의 삶의 주거가 높아지는 동시에 그러면은 더 다양한 모양의 그 빌라들이 들어설 수 있고, 아파트로 편중됐던 이 주택에 대한 수요가 빌라로 어느 정도 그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좀 아파트에 대한 그런 가격 폭등이 좀 낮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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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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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